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8회 2019 세계수영선수권대회가 7월 12일부터 28일까지 광주광역시에서 개최한다고 하는데요. 수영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하기 위하여 광주광역시 지하철 금남로 사가역으로 이곳저곳에서 많은 시민이 참여하여 열기가 점점 고조되어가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 현장에 박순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제18회 2019 세계수영선수권대회가 7월 12일부터 28일까지 광주광역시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수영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하기 위하여 광주광역시 이곳저곳에서는 수많은 시민들이 참여하여 열기가 점점 고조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국제 챌린지 행사라고 들어보셨죠? 물을 뒤집어 쓰는 행사이기 때문에 오늘 수영대 성공 개최를 위해 그래서 우리 참여자가 구호를 외치면 여러분들이 힘차게 기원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마 여기서 뭔가 이벤트를 할 겁니다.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성공 개최를
기원합니다! 기원합니다!
자, 시간이 많이 지체돼서요. 빨리빨리 올라갈게요. 자, 첫 번째 순서로는요. 자, 우리
특히 수많은 시민이 이용하고 실버들이 시간을 보내며 만남의 광장처럼 여기는 지하철 금남로 사가역과 광주광역시 동구청에서 참여하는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은 청춘 남녀의 사랑 이야기, 어머나 내 사랑.
2019 수영선수권대회의 성공적인 진행을 위하여 2,793명의 자원봉사자가 8개 분야에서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자원봉사를 위해 만반의 준비에 돌입하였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좋은 나이.
이날은 광산 어울림 한마당 회원들이 출연하여 이색적인 춤과 노래로 광주광역시 시민들의 많은 동참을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우리 춤을 통해서 거동이 불편하신 친정어머니 앞에서 춤을 출 때 그 어른이 기뻐하시는 모습 보고 제가 무지 행복했습니다. 앞으로 거동이 불편하신 노인들이나 그런 분들을 찾아가서 조금이라도 기쁨이 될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하고 싶고 또 그로 인해서 저의 생활이 노후의 생활이 훨씬 윤택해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2005년도부터 지금까지 현재까지 공연을 하고 있는데 매월 정기적으로 지하철 봉사에나 하고 있고요. 소외된 계층 요양원이나 복지관도 정기적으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고 우리 단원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이 공연이, 이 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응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산문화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